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? 오늘은 저희가 울산 도서관에 왔습니다. <laughs>
따라다란딴 따라다라따라. 아이고야.
어때요? 너무 예쁘지 않나요?
네.
와, 이 건축이 아주 너무 잘 됐어. 오늘은 살짝 지적인 남자 컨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침부터 도서관에 오다니.
제 인생에서 거리와 한번 참 괜찮은 태도. 여러분 이 책 보이시나요? 근데 오늘 우리 촬영자 김선호님이 늦었어요. 지각하셨어요. 전혀 괜찮지 않은 태도입니다. 꼭 읽어보세요, 김선호씨. 아주 풍미가 넘치는 건물이군요. 이런 도서관에서 책을 읽으면 굉장히 머리가 좋아질 것 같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안젤리카 도서관, 이탈리아에 있는 도서관입니다. 오, 이 도서관은 뭐 안젤리카 도서관이네요.
아, 이게 안젤리카 도서관.
이것도 네, 이게, 이게 외경, 이게 내, 내부, 내경?
요것도 안젤리카. 내, 내경?
그럼 내경이나 하죠.
네.
대학 도서관. 이건 아일랜드에 있는 도서관이네요. 와, 이 근데 이런 데서 책을 읽으면은 저는 개인적인 제 생각인데 집중이 안 될 것 같아요.
음.
이거 본다고 도서관 책을 읽을 수 있을까?
이 책 읽을 마음이 없네요.
네.
<laughs>
사실 제가 어저께 밤에 집에서 책을 읽었습니다. 그 굉장히 좋은 도서관은 집입니다.
책 좋아해요?
아, 좋아하죠. 요즘 좀 책을 많이 읽고 있습니다.
그래요.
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? 그럼 가보겠습니다.
예, 들어갈 때 잠깐만요.
어?
저희 들어갈 때 이거.
아, 근데 이거 아니, 아마 괜찮을 거야.
아, 형, 형이 한번 안에서 한번. 네.
네, 여러분 들어오시죠.
아, 이걸 안 눌러도 되는 거네.
어, 안 눌러도 되는 입맛 또 페이크 썼다.
아, 네.
음.
예, 갑자기 철컥 이러면 어떻게 되죠?
잠깐만, 이제 우리 여기 뛰내려.
아, 너무 좋은데요.
자, 지금 책은 없지만 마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.
그래서 딱 햇빛 한번 맞아주고 커피 한 잔 하고 딱 책 다. 음. 어, 우리, 어, 우리 인플루언서 선호가 음, 구설수에 휘말려네요.
<laughs> 예?
음. 아우, 사기를 쳤네요, 지금. 분명히 오십 분까지 모이자고 해놓고 본인은 아홉 시 오 분에 왔어요. 음, 이러면 욕먹을 만하죠.
죄송합니다, 여러분. 시간, 시간 개념이 없는
여러분, 약속 시간은 꼭 지키십시다.
많이, 많이 반성합니다.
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잖아요.
근데 마음씨 착한 이 착한 형이 다 용서해 주시더라고요. 감사하네요.
자, 저는 용서를 한 적은 없지만 일단 뭐 그렇게 얘기를 해버려서 마음씨 착한 사람이 되었네요.
네. 네, 네, 용서를 해줬어요.
아, 좋습니다. 자, 이제 가시죠. 카메라는 잠시 제가 잡고 있겠습니다.
예.
자, 우리 선호 씨는 책 많이 읽으시나요?
네. 굉장히 책을 좋아합니다. 이,
최근에 읽, 최근에 읽은 책이 뭐죠?
어, 브랜드 설계자라고 있습니다.
여기, 여기 어디죠?
삼 층, 삼 층.
아, 삼 층도 있어?
삼 층이 이제 진짜 책 빌릴 수 있는 거예요.
아, 오케이. 우리 한번 책 빌리러 가봅시다.
예. 아, 근데 솔직히 이 주말에 이렇게 도서관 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맞죠? 한 번씩 이렇게 좀, 나름 이것도 이 마음 정서의 힐링 아니겠습니까?
아, 옷도 좀 정갈하게 입고.
아, 일부러 입고 왔죠. 본인은 엄청 대충 입고 왔네요. 준비한다고 오래 걸렸다는데, 준비한, 이, 이 정도 준비면 오 분 만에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들어가시죠.
이제 여기서는 조용히 해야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. 어, 이거 제목 멋있다.
촬영하고 있는 거 알고 있는데, 네, 알고 있어서 컨셉을 잡고 있습니다, 지금. 마음 아리. 되게 좋아하시네요.
인간의 타락, 김선호.
러센 브로슨 존슨이라는 사람이 마케팅 설계자, 그리고 브랜딩 설계자, 그리고 트래픽 설계자 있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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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도서관이 아주 조용합니다. 당연한 거겠지만 우리 김선호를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끄럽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조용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선호 씨, 여러분, 김선호를 찾았습니다. 김선호 여기 있습니다. 잡았다 이 녀석. 도대체 어디를 사라진 것이냐.
나는 사업이 가장 쉬웠대요.
역시 우리 사장님 김선호. 음?
자, 짠 하고 가주세요. 짠.
짠.
네, 가주세요.
에?
<laughs> 아니요, 도서관님한테 바보가 된대요.
에? <laughs> 여러분 꼭 나중에 시간 되시면 힐링하러 오세요. 좋습니다. 공부하러 왔다가 바보가 됐습니다.
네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다음에 또 와요.